샛별이.
아, 한국 이름이 있으신 거예요?
좀 지어졌어.
아, 너무 안 어울리는데?
소라 한 번.
무조건 잡아서 갈까 다시.
다시 안 와도 안 가는 사람 있죠. 맞아, 맞아. 계속 있어.
Creamy, it's smooth.
달달하면서 고소하지.
너무 맛있어요.
진짜 맛있겠다.
아사. 아사. 아사.
아니 뭐 접시 들듯이.
오케이, 손질을 해서 give you.
지현 씨 열심히 하시는데.
<laughs> 칼이 꽂혀 있네.
If you see me going,
oh,
something's wrong.
이러니까 주방이 평온했나 봐요. 이거는 제가 감히 있으면 안 될 것 같고.
귀여워.
손질은 진짜 최고야 우리.
뭐든 잘하네, 뭐든 잘해.
역시 생선은 뭐 지현이가 1등이야.
와, 셰프님 진짜 깔끔해요. 와, 백악관 스타일 짬뽕은 이거는.
한국말로 했지 나 방금.
예. 아니, 그 기세로 밀어붙이라는 게 맞네요.
그냥 말해.
저도요. 설명을 해줘. 맛있는 건 알겠고.
네. 이게 빵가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들어간 재료만 해도.
맞아. 맛이 없으면 말이 안 돼.